안녕하세요. 장승선 목사입니다. 아, 우리가 지금 누가복음을 읽고 있는데 오늘은 마지막입니다. 내일부터는 요한복음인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요한복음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요한복음이 어, 달라요. 근데 다른 복음서보다 다른, 보, 보다는 아니지만 어쨌든 다른 복음서와는 좀 다른 관점에서 또 이제 예수님의 모습을 그려내는 것을 볼 때에 어, 그리고 또 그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익숙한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교훈, 또 대제사장적인 기도가 이제 요한복음에 있는데, 여러분 내일부터 있을 또 이 요한복음의 여행을 같이 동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제 누가복음 마지막 이십사 장입니다. 누가복음은 어쨌든 가난한 자, 약자, 소외된 자에게 관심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 그들에게 기적을 베푸시는 예수님, 그리고 그들에게 나타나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고 이 열두 제자가 사도가 되어서 이제 예수, 예루살렘에서 성령을 받고 각 온 지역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 사건을 기록한 게 바로 사도행전이죠. 그러니까 저자가 같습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저자가 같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십사 장인데요. 이, 오늘도 이제 다른 복음서에 없는 스토리만 이제 언급을 하고 나누려고 합니다. 이십사 장에 다른 복음서에 없는 내용이 뭘까요? 바로 엠마오로 가는 두 사람입니다. 그게 두 사람인 것 같아요. 제자인 것 같습니다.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같이 동행을 하는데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예수, 갑자기 어떤 한 사람이 옆에 같이 동행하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인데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예수님인지를 알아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너네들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라고 하는데 너 왜 그, 그 이야기를 모르냐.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인 줄 알고 그분을 따랐는데 그분이 죽었다. 우리에게 소망이 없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게 예수님께서 이들을 책망합니다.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라고 이야기하죠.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을 아니냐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서 성경 말씀을 자세히 설명하십니다. 이 말씀에 매혹된 사람들이 같이 유할 것을 이야기하죠. 강권하죠. 이제 강권하여서 이제 같이 집에 머뭅니다. 음식을 잡수시고 떡을 같이 축사하시고 떼어 주실 때에 그들이 눈에 밝아져 예수님이신 것을 발견하게 되죠. 그러면서 사라지게, 사, 사라지시게 됩니다.
삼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성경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그러니까 이, 이, 이 뜨거운 마음, 예수님께서 예전에 말씀을 전하셨을 때에 가르침 받았을 때 우리 마음이 뜨거웠던 그 마음을 이제 이제야 깨닫고, 아, 예수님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사건이죠. 그러니까 이 엠마오로 가는 이제 두 제자에 대한 이야기, 두 사람에 대한 이야기, 그 사람들이 예수님인 것을 깨닫고 예수님 만난 스토리가, 어, 이 어쩌면 이것을 통해서 아, 말씀을 전하셔서 실제로 예수님은 다시 사셨다라는 것을 어떤 증거, 증명하는 어떤 스토리가 아닌가라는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야기를 하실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가시죠. 그러면서 사십사 절에 이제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을 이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마음을 열고 성경을 깨닫게 하시니까 이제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날 것, 이제 죄사함을 받게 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 전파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이 상-, 상황, 그리고 사십팔 절 굉장히 중요하죠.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다. 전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을, 이 내용을 담으면서 바로 앞으로의 이제 사도행전에 대한 스토리를 이제 암시하는 내용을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 하늘에 올려지시면서 또 승천하시고 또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 그러면서 사도행전을 이어가는 이제 그런 것들을 약간 뭔가 암시라는, 마치 시즌 원이 마무리되고 시즌 투에 대한, 시즌 투에 대한 뭔가 암시를 예, 남긴 어떤 드라마의 스토리처럼 이제 이십사 장 그렇게 내용이 전, 이제 적혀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누가복음을 읽었는데, 긴 여행을 했는데, 누가복음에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에 담고 기억에 남아야 될 것은 뭐냐면, 누가복음이 과연 어떤 관점으로 어떤 스토리를 이어갔는가, 어, 누가복음이 만난, 그러니까 누가가 만나는, 그 누가가 알고 있는, 누가가 경험한 하나님은, 그 예수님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인가? 여러분 그거를 꼭 발견하시고, 그리고 그 관점에서 또 다시 한번 또 누가, 누가복음을 읽었을 때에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 읽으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도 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어, 하나님 앞에 늘 이제 묵상하면서 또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